니 잘한 다음에
뭔 소리예요?
잘한다고 했죠.
간다며.
야, 저번에 라미카가 이제, <laughs>
아! 진짜? 아! 나보다 잘한다.
자, 히든 미션 하나 풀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3종 세트 만들기. 째? 인챈트 테이블, 리스폰 정박기.
응.
리스폰 정박기.
바다 랜턴으로 하겠습니다. 바다 랜턴.
바다렌터 있어요. 자, 하나 풀었다, 하나 풀었다.
왜?
흑요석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지금. 발광석하고.
아니죠. 우는 흑요석이요.
인챈트 테이블 어떻게 만들어? 다이아는 있어.
다이아?
책은 있어야 되고, 책이 있어야 되고.
주늅님, 우는 흑요석 필요해요. 그냥 흑요석이 아니라. 바다 랜턴 말고 그냥 다른 걸 바꾸는 게 너무 쉬워요.
아, 왜요?
아, 왜 하나만 얻어먹게 해줘.
야, 계속 야, 추하다, 추해.
추해, 아, 우.
절대주나 있거든요.
네.
그 사람이 있잖아요. 바다 랜턴 말고 엔드 수정으로 해달래요.
엔드 수정이요?
어? 있다. 있다.
얘 금을 안 먹는데요?
있다. 저기 있다.
저 한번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아.
오.
어디서 소를 들이대.
아저씨 이거. 이거.
아, 아, 감사.
얘도 하네.
날.
야, 이거 집을 어떻게 복귀 아니야?
뭔가 뭐.
철갑옷.
철갑,
이거.
됐다! 저기. 라이더 있다.
다 인챈트 되지 않은 그냥 일반 황사가.
엄마야.
아, 잠시만.
왜?
야, 나 지금 갇혔어.
루나.
블럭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아니.
황금 당근을 만들 수 있는데요. 만들 수 있는 재료는 있는데, 제작자하고 다 있는데, 아니, 블록을 설치를 못 한다고, 지금.
블럭 설치를 못한다고? 그게 뭔 말이야?
망망대해라고.
너 살려면 그래야 돼. 왜 집에 가요?
아니, 아무도 구해주려는 마음이 없어.
누나 모래기. 야, 화염정 하나 쓸래.
아이,
인 줄 알았는데 루나였어.
안녕.
앉아있는 이가 있다!
오씨.
이놈이다. 이놈이다.
아, 살려주세요.
예!
말도 안 돼.
아, 나 이거 뭐해? 훔쳐보지 마. 야, 뭐 한 거야?
저 먼저 갑니다.
삐종인가? <laughs> 불쌍한 주.
아, 살 수 없이.
<laughs> 나쁜 새끼. 와, 내가 발견했는데, 니가 타고 다니고 지랄이야.
으아.
아.
음료 다 해야죠.
주늅 지금 지옥에 있어.
아, 예.
지옥에서 돌아온 남자. 돌아오려는 남자. <laughs>
뭘?
그러고 지금 폭탄
찾았다, 찾았다, 지옥물. 야, 지옥에서 돌아온 남자다. 피글리, 나의 라이더를 뺏기고. <laughs>
Yes, respawn 정박기.
자, 하나만 주면 되지.
아, 하나만 주면 돼. 나한테 줘, 나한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밖에 있어.
여기요, 리스폰 정박기 맞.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라고! 밖에 있다고.
아, 라미카 내놔!
아, 알았어, 알았어. 갑옷을 깨트려버리네.
빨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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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설치하고 끝내자, 설치하고.
그럽시다.
야, 일로와, 일로와. 루나도 설치해, 루나도 설치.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와.
한 번씩만! <laughs> 아, 약하네.
<laughs>
아. <laughs>
활엔딩. 아, 뜨거.
폭발 엔딩이다, 이게.
이.